문화체육관광부가 배드민턴 비국가대표 선수의 국제대회 출전을 제한하는 대한배드민턴협회의 규정의 폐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2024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안세영의 문제 제기로 시작된 이번 조사에서 문체부는 협회 규정이 직업행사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고 있다며 폐지 의사를 전했다. 배드민턴협회 현행 규정에 따르면 국가대표로 활동한 지 5년 이상이 된 은퇴 선수 중 여자만 27세, 남자만 28세 이상인 선수만 세계배드민턴연맹이 승인한 국제대회에 참가할 수 있다. 안세영은 해당 규정이 지나치게 제한적이라며 불만을 제기했고, 문체부는 직업행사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는 규정이라며 이를 폐지할 방침을 밝혔다. 문체부는 국내 올림픽과 아시안게임 종목 중 배드민턴처럼 비국가대표 선수의 국제대회 출전을 제한하는 종목은 없다며 국가대표 선수단 대다수는 국제대회 출전 제한의 폐지 또는 완화를 희망했다고 강조했다. 또한 문체부는 선수는 지도자의 지시에 복종해야 한다는 내용을 포함한 협회의 규정도 폐지를 권고했다. 이 규정은 고 최숙현 선수 사건 이후 체육계에서 공식적으로 폐지됐음에도 불구하고 잔존하는 조항으로 문체부는 해당 규정이 선수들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김택규 대한배드민턴협회 회장의 후원 물품 배임 횡령 의혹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다. 문체부는 김 회장이 협회 직원들 모르게 후원 물품 지급 계약을 구두로 체결한 후 1억 5천만 원 규모의 셔틀콕과 라켓 등의 물품을 수령한 바 있다며 올해는 회장과 협회 사무처가 주도해 후원사로부터 약 1억 4천만 원의 후원 물품을 받기로 서면 계약을 체결했다고 설명했다. 이어 횡령 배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면서 이미 회장에 대한 고발 사건이 수사기관에 접수된 만큼 추가적인 조사를 마치는 대로 수사 참고 자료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문체부는 협회 감사가 대표이사로 재직 중인 회계법인의 장부 작성, 세무조정 명목으로 약 1,600만 원이 지급된 사실도 확인했다. 또한 국고보조금 운영관리 지침은 임직원이 운영하는 업체와 거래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다면서 보조금법 위반 행위에 대해 교부 결정 취소, 보조금 반환 명령, 제재부과금 부과 등 처분 조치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다.